보고 나중에 뭐라 그래? 한물 갔다. 한물 가는 겁니다. 뭐가 빠졌다고요? 물이 빠져. 그럼 물만 빠지느냐? 물만 빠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호르몬은, 호르몬은 물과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고 효소는 물과, 아, 효소는 단백질은 효, 효소입니다. 효소 자체가 단백질이에요. 그래서 효소와 단백질은 불가분의 상관관계입니다. 그러면 물만 빠지는 게 아니라 물이 빠지면 모두 빠져요. 호르몬도 줄어들고 효소도 줄어들고, 이 효소 중에서 특히 무슨 효소가 중요하죠? 에스오디라고 하는 항산화 효소. 그래서 내 몸 스스로가 항산화력이 나이를 먹으면은 떨어져요. 그래서 가식되는 겁니다. 근데 이 호르몬은 재밌어요. 남자하고 여자하고는 틀려요. 남자는 나이를 먹으면은 테스토스테론이라고 하는 남성 호르몬이 줄어드니까 이제 남성다움이 사라져요. 어, 별별이 없어요. 예. 그런데 여성은 에스트로겐이라고 하는 여성 호르몬이 분비가 줄거나 멈추면은 대신 반대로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남성 호르몬이 분비가 돼요. 그래서 여자가 오십 넘으면 힘 세집니다. 그 얻어맞아요. 그, 그때 까불면 안 돼요, 이제. 예. 바로 그, 그런, 그런 원인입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이 줄어드는 비율 관계는 뭐에 달려있다? 물. 그러니까 내 몸속 안에 물이 그만큼 수분 유지가 잘 돼 있으면 호르몬과 효소에도 덜 줄어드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느 정도냐면요. 어느 정도 드라마틱하냐면은 단백질 분자 하나에 물 분자가 칠만 개씩 달라붙어 있어요. 일 대 칠만이에요. 근데 그걸 안 마셔? 잘났다고 진짜. 바쁘다고. 그러니까 빨리 늙지. 아시겠죠? 그래서 죽으나 사나 뭐를 마셔야 된다고요? 무슨 물을? 이제야 또 바른 소리 하시네. 아시겠죠? 이 습관을 우리 아이들한테 가르쳐줘야 돼요. 요즘 아이들이 물을 잘 안 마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토피에 뭐에 온갖 뭐 그러죠. 자, 이거 이제 읽어보세요. 읽어보시면 되고, 제가 이제 시간상 얼렁얼렁 넘어가야 되니까. 음, 제가 구십 분 허락받았거든요. 네. 얼른 넘어가니까. 활성산소의 종류는 이게 정상적인 산, 정상적인 산소라고 건 뭐냐면 궤도가 산소가 네 개가 있는데 전자가 항상 쌍을 보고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정상적인 산소가 갖고 있는 전자는 몇 개?
여덟 개. 산수도 못하죠. 여덟 개. 아시겠죠? 궤도가 네 개, 한 궤도에 반드시 쌍을 두 개씩 이루어야 되니까 이 곱하기 사는 몇 개? 여덟 개. 이게 정상적인 산소인데 하나를 잃어버려. 요거는 두 개를 잃어버려. 그 과산화수소가 돼요. 이거 소독으로 쓰이죠. 그 다음에 일중화산소. 자, 이제 이렇게 해서 활성산소 종류가 하나, 둘, 셋, 네 가지인데 여기 하나가 빠졌어요. 그건 달리 분류를 해요. 뭐냐면 오존. 어, 오존도 오 쓰리니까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는 뭐를 보셔야 되냐면은 이런 건 중요한 게 아니고 요거예요. Hydroxyl radical이 가장 지독한 활성산소인데 요거는 다른 활성산소의 산화력이 백 배입니다. 대단하죠? 그래서 요놈만 잡아도 덜 늙어요. 대부분의 질병을 예방할 수 있어요. 그 연구들이 이제 뒤에 나옵니다. 아시겠죠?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런 항산화 식품들이 이제 우리가 쭉 좋다고 해서 자꾸 먹는데, 자, 수소수하고 이 항산화 식품의 항산화 물질하고 가장 큰 차이가 뭘까요? 이거를 이제 아셔야지. 모든, 이거는 지금 베타카로틴 함량을 가지고 이제 계산을 했더니 수소수 일 점 오 리터가, 아, 이 리터가 바나나 천오백 개, 뭐 당근 칠십육 개, 뭐 이런 시금치 이런 정도의 계량이 된다라는, 이해되셨죠? 이건 실제 양입니다. 예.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 이런 데 들어있는 모든 항산화 물질은 대표적으로 이제 많이 아시죠? 뭐 폴리페놀, 뭐 플라보노이드, 베타카로틴, 코엔자임 큐텐 다 들어보셨죠? 그런 거를 지금 사서 드시잖아요. 이런 항산화 물질은 역할들이 한정돼 있어요. 자기가 가서 일할 곳에만 가서 일을 해요. 아시겠어요? 예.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은 제일 어려운 이제 숙제가 뭐냐면은 여기입니다. 여기 이제. 어쨌거나 우리 몸에서 활성산소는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어디서 생기느냐? 세포 안에서 생겨요. 어디? 미토콘드리아. 이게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 산소를 쓰니까 당연히 미토콘드리아 안에서 활성산소가 가장 많이 생기니까 요 놈을 잡자면은 세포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말아야 돼요? 들어가야 되는데 불행히도 아까 이런 식품 속에 들어있는 항산화 물질들은 지용성 물질이 많아요. 자, 비타민 C는 지용성입니까? 수용성입니까? 수용성. 비타민 십이는 지용성이에요? 수용성이에요? 비타민 E, 토코페롤 같은 거. 전부 지용성이니까 들어가지를 못해요.
수용성이 돼야 들어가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가서 일할 곳이 서로 역할이 틀려요. 네. 대표적으로 이제 뇌죠. 뇌. 어, 뒤에 나옵니다만 이거 상당히 심각한 문제인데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고 뒤에 분자량이 나오니까 이거는 이제 가서 찍어봤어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그 기적의 샘물이라고 하는 곳이 여기 한 군데 빠졌네요. 인도의 나다나. 인도가 우리하고 가깝다는 거 아시죠? 우리말 엄마가 똑같아요. 엄마 그래요, 걔들도. 어, 많아요, 똑같은 말이. 거기 샘물 이름이 나다나. 다나떼요. 어, 그거 유명해요, 인도에. 어, 나다나. 어. 그런데 제가 저, 요 트라코테 여기도 이제 가봤는데, 어, 했는데, 이게 이제 이 사진은 독일의 노르데나우 저 프랑크푸르트에서 한 두 시간 북쪽으로 가면 있어요. 옛날 광산인데 가서 재봤더니 깜짝 놀랐어요. 광산의 폐광에서 지하 암반에서 솟는 물인데 수소 농도가 천육백육십사가 나와요. 맥시멈. 수소 농도는 천육백이 맥시멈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자연의 힘이 이렇게 무섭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적의 샘물에서 치료를 하죠, 많은 사람이. 근데 중요한 사실, 또 여기 다 여기 몰려가실라. 물을 떠와서 먹으면 효과가 없어. 그래서 우리 속담에 조상들이 뭐라 그랬어요? 약수는 다리만 건너면은 효과가 없어진다. 우리 조상들이 그랬어요. 실제 루르드건 뭐고 여기 샘물들을 떠다가 한국으로 가져와서 재보면은 nothing. 왜 그럴까요? 이 세상에서 수소는 가장 가벼운 기체고, 그래서 원소기호가 몇 번입니까? 일 번. 왜 일 번입니까? 독고다이. 오로지 전자 하나야. 그러니까 누구든 줘야 돼, 만나면은. 수소처럼 막 주는 가다 없어. 그냥. 그냥 무조건 줘, 수소는. 그냥. 왜? 얼마나 외롭겠어요. 혼자 독고다이 전자 딱 하나 지고, 원자 핵이 있고, 전자 하나만 뺑뺑 도니까 외로워요? 안 외로워요? 외롭잖아요. 산소는 여덟 개나 돌고 있는데. 그래서 잘 강강수월래하고 놀고 있는데, 수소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환장을 해갖고, 누구든 만났다 했다 그냥 무조건 줘버려. 그냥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그래서 원소기호가 몇 번? 일 번이 일 번, 일 번. 그래서 지금 이 성질을 이용을 해서 수소 자동차 아시지? 저 이제 앞으로 대세가 될 텐데, 지금 테슬라가 뭐고. 자, 아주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다른 분들한테 설명할 때 저처럼 이렇게 복잡하게 설명하셔 벌써 집에 다 가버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아까 제가 서두에 그랬죠? 저는 이렇게 설명드리는 이유가 있다 그랬죠? 네. 여러분들 어떻게 설명하시냐? 어, 나는 잘 모르는데, 야, 그 박사 그 사람 웃겨. 얘기만 복잡하고 하나도 모르겠어. 나는 잘 모르는데, 야, 수소 자동차 있잖아. 그럼 전기를 얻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해요? 수소가 산소를 만나면은 전기가 만들어져요. 그러면 나머지가 부산물이 뭐가 나와요? 물밖에 안 나와. 그래서 무공해입니다. 어떤 가스도 없어요. 수소와 산소가 딱 만나면 전기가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그게 수소 자동차예요. 똑같은 이치로 내 몸속 안에 수소가 들어가면은 내 몸속 안에 뭐가 있죠? 산소가 있잖아요. 무슨 산소? 그 무서운 활성산소. 그럼 수소가 만나면 무조건 준다 그랬어요? 안 준다 그랬어요? 환장을 하고 줘버려요. 그냥. 그럼 산소하고 수소가 만나면 뭘로 바뀝니까? 당연히 물로 바뀌죠. 이거는 과학이니까. 자, 수소 이제 분자입니다. 그럼 보이죠 이게? 분자 상태니까 분자가 제일 지도가, 아이고 자꾸 떨어지네. 제일 지독한 산소가 hydroxyl radical이라 그랬죠? 요렇게 radical이에요. 요렇게. 딱 만나요. 딱 만나면 어떻게 돼요? 자, 학교 다닐 때 화학식 두 개 합치면 뭐가 돼요? 두 개, 두 개니까 두 개의 에이치 투 오 물이 바뀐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설명하시면 돼요. 나 잘 모르겠는데 너 수소 자동차 알지? 왜 수소를 써? 왜? 어? 산소하고 만나면 전기가 만들어져. 우리 몸속에 수소가 들어가면 활성산소하고 만나면 물로 바뀌어. 끝. 그럼 활성산소가 없어졌어요? 안 없어졌어요? 없어졌으니까 끝났지 뭐. 안 늙는 거지 뭐. 덜 늙는 거지 뭐. 이해되셨죠? 요것만 설명하셔. 수소 자동차 카탈로그 하나 들고 다니시면서. 괜히 또 우리 카탈로그 들고 다니시면 뭐, 그거 뭐 또 무슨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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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요즘 따지는 게 많잖아요. 뭐. 자, 이해되셨으면. 자, 이제 이게 실제 우리 몸의 모세혈관 분포도입니다. 진할수록 빨갈수록 모세혈관이 발달이 분포가 많다는 얘기예요. 모세혈관 분포가 많다는 얘기는 그만큼 대사, 대사가 그만큼 액티비티 하다는 얘기고, 달리 얘기하자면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고, 그만큼 센시티브, 아주 민감하다는 얘기예요. 맞죠? 그러니까 자, 얼굴만 하나 보세요. 얼굴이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그러니까 다른 데 다 가려도 여긴 내놓고 다니잖아요.
맞죠? 그 다음에 표정 변화가 얼마나 섬세한지 금세 아시죠? 지금 어릴 때는 엄마 돈 줘 하고 뭐 어디에 했는데 거짓말하면 얼굴이 빨개져요? 안 빨개져요? 빨개져요. 지금은 돈 빌려달라면서도 거짓말하면서도 얼굴 그대로 뻔뻔해져요. 왜 안 변해? 모세혈관들이 막혔으니까. 피가 통해야 빨개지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사람이 나이 먹으면 뻔뻔해지는 겁니다. 시침이 똑 떼고 그냥 돈 없대. 분명히 있는 거 아는데. 네? 네. 그렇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어디 손끝 보세요. 사람 몸에서 가장 예민한 곳이 얼굴하고 손끝이에요. 그러니까 뭐가 발달해 있죠? 모세혈관이 발달해 있는데 이 모세혈관은 놀라지 마세요. 현미경으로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일반 현미경으로는 안 보이는데 전자현미경으로는 보입니다. 얼마나 미세한 줄 아시겠죠? 예, 그렇게 미세한데 그 관을, 그 미세한 관을 피가 흘러요. 아니 물을 흘려보내라 해도 어려울 판인데 그 미세한 관을 피가 흐르니까 피는 끈적해요? 안 끈적해요? 피는 물보다 점도가 다섯 배가 끈적합니다. 그래서 피는 물보다 진하다라고 이미 조상들이 얘기했어요. 맞죠? 그러면 잘 흐르겠어요? 안 흐르겠어요? 그럼 잘 흐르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산화를 막고 물을 충분히 마셔서 점도를 낮춰줘야죠. 그 얘기예요, 이게 지금. 그런데 문제가 뭐냐? 이 lipid, 이 과산화 지질들이 산화 과정을 통해 갖고 왜 산화가 되느냐? 활성산소 때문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Clogging. 막혀요. 그래서 나이를 드시면은 손발이 시리고, 왜 우리 몸의 체온은 뭐가 전달합니까? 물, 피가 전달을 해요. 어. 그 영화에 나오잖아요. 전쟁하다가 총 맞고 피 흘리면 막 춥다 그러잖아요. 어. 기억나시죠? 예, 그렇다고 또 확인한다고 총 맞을 수는 없고. 예, 그래서 막혀서 결국에는 데미지, 세포가 손상이 된다. 세포는 간단합니다. 산소와 영양이 공급이 안 되고 반대로 산화물 찌꺼기가 청소가 안 되면은 세포는 상하게 돼 있고, 세포가 상하면은 핵이 유전체가 변이를 일으켜서 정상이 abnormal로 비정상 세포로 가니까 정상 세포하고 비정상 세포하고 가장 큰 차이는 뭘까요?
정상세포는 어떤 경우든 약 사 주 후면은 죽습니다. apoptosis가 돼가지고 전부 죽어서 혈액을 통해서 어디로 나갈까요? 소변을 통해서 우리 몸에서 수시로 빠져나가요. 근데 비정상세포의 특징은 뭘까요? 안 죽어요. 그래서 암세포를 뭐라고 하냐면은 제임스 본드라 그래요. 아니, 공공칠 죽는 거 보셨어? 아무리 제가 열 몇 편을 봐도 절대 안 죽어. 그 암세포하고 똑같아요. 이해되셨죠? 예, 그래서 그만큼 이 중요하다 하면 되죠. 이거는 아주 결정적인 얘기입니다. 여기 써 있어요. 수소는 아까 독고다이 가장 작다 그랬죠? 그래서 어디든 들어갑니다. 어떤 항산화 물질이고 뭔 조직이 됐건 들어가는데 더 중요한 게 이제 여기입니다. 여기인데 여기 사이즈가 나와 있어요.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기관이 뇌죠. 뇌가 기전이 떨어지면 그건 뭐 말할 것도 없죠. 가장 중요해서 뇌는 혈액 그 드나드는 다시 뇌 관문이 또 있어요. 이, 이 머리통이 얼마나 중요한지 전체를 골통이라 그러죠, 우리가. 골통이 감싸고 있죠. 이게 뭐 되게 음, 또 꼴통이라고 하는데 공부 못하면. 어, 감싸고 있죠. 그런데 마지막에 뇌 관문이라고 할 수 있는 혈액 뇌 관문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얼마나 중요하냐면은 일반적인 영양물질이나 어떤 물질도 함부로 들어가면 큰일 나요. 그래서 뇌 관문을 통과할 수 있는 물질은 별로 없어요. 그 중에 하나가 마약, 드러그. 드러그는 통과해요. 그래서 무서운 겁니다. 그러니까 이상하게 되보이죠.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건 아주 좋은 일인데 알코올이 통과를 해요. 그러니까 안 그러면 뭐하러 술 마셔요. 이거 아주 좋은 일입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이제 아미노산이 들어가야죠. 그죠? 어, 그래서 대개 이제 이 아미노산은 펩타이드 상태만 통과할 수 있어요. 분자량이 저분자량이에요. 백 개 이하. 근데 이거 보세요, 이제.